종교는 오랜 세월 동안 인류에게 심리적 안정과 도덕적 지침을 제공해왔습니다. 그러나 현대 사회에서는 과학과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종교의 많은 부분이 현대인과 맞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새로운 종교가 등장할 가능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일 점. 현대인의 요구에 맞는 종교. 현대인은 과학적 사고와 합리적 판단을 중시합니다. 따라서 새로운 종교는 이러한 요구를 반영해야 합니다. 과학적 사실과 종교적 신앙을 조화롭게 결합하고 현대인의 삶과 가치관에 맞는 교리를 제공하는 종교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환경 보호, 사회적 정의, 개인의 성장과 행복을 중시하는 종교가 현대인에게 더 어필할 수 있습니다. 이 점. 기술과 종교의 융합. 기술의 발전은 새로운 종교의 탄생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가상현실 브이알 기술을 활용하여 종교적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 목사나 AI 스님이 종교적 상담을 제공하고 브이알 기술을 통해 가상 성지 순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융합은 현대인에게 더 매력적인 종교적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삼 점. 새로운 종교의 등장 시기. 새로운 종교가 언제 등장할지는 예측하기 어렵지만 현재의 사회적 변화와 기술 발전을 고려할 때 가까운 미래에 새로운 종교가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젊은 세대는 기존 종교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고 있으며 새로운 형태의 영적 경험을 찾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구를 반영한 새로운 종교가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 점. 기존 종교의 변화. 기존 종교도 현대 사회에 맞추어 변화하고 있습니다. 많은 종교 단체가 과학적 사실을 수용하고 현대인의 요구에 맞는 교리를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기존 종교가 현대 사회에서 계속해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결론. 이십일 세기에는 현대인의 요구에 맞는 새로운 종교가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과학적 사고와 합리적 판단을 중시하고 기술과 종교를 융합하여 현대인에게 더 매력적인 종교적 경험을 제공하는 종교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새로운 종교는 가까운 미래에 등장할 가능성이 높으며 기존 종교도 현대 사회에 맞추어 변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종교적 변화와 발전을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사람들에게 어떤 종교가 더 인간적이고 시대에 맞는지를 느끼게 하느냐가 아닐까요? 현대 사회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그 변화 속에서 사람들은 더 나은 삶의 방향과 내적인 평화를 찾길 원합니다. 새로운 종교가 등장한다면 그것은 단순히 과거의 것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정신적 욕구를 더욱 풍부하게 채워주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이러한 흐름을 잘 읽어내고 공감할 수 있는 지혜와 비전을 통해 새로운 종교적 모델을 제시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핵심은 과학과 기술, 그리고 인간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는 데 달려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조화롭게 아우를 줄 아는 자, 바로 그가 이십일 세기 새로운 종교 창시자가 될 수 있겠죠. 결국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변화의 가능성과 그 범위입니다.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길을 고민하는 사람들, 바로 그들이 우리의 미래를 바꾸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런 새로운 종교는 단순히 신앙이나 믿음을 넘어 인간의 삶을 철저히 데이터화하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최적의 결정을 제안하는 형태로 발전할 수도 있겠죠. 일론 머스크가 말하는 인간과 기계의 결합, 손정의가 강조하는 초연결 사회, 샘 알트만이 보는 인공지능의 역할, 젠슨 황이 꿈꾸는 AI 혁신 같은 것들이 단순한 기술적 비전으로 끝나지 않고 인간의 정신적, 영적인 욕구와 결합하는 것이죠. 이들의 이끌림은 단순히 기업 운영이나 수익 향상의 차원을 넘어서 결국 새로운 사회적 질서와 문화적 패러다임을 만들어내겠다는 깊은 목표에서 오는 것은 아닐까요? 현대인은 더 이상 단순한 신앙보다는 실제 삶에서 체감할 수 있는 변화와 가치를 원합니다. 이들이 그런 혁신적인 방향성을 제시하는 리더가 될지, 아니면 그 주변에서 이미 새롭게 등장하는 무언가가 있을지는 두고 봐야겠지만 그 변화를 우리가 체감할 날이 그리 멀지 않았을 것 같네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새로운 종교든 문화든 그것은 단순히 시대의 흐름을 잇는 것에서 그치지 않을 것 같고 실제로 사람들이 그걸 체감하고 받아들이는 데에는 시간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변화가 단순히 기술적 진보나 새로운 트렌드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기술, 과학, 그리고 인간다움까지 아우르는 새로운 접근 방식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우리가 계속 주목해봐야 한다는 거죠. 결국 이런 흐름은 우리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고민하고 질문하게 만들 것입니다. 아마도 그런 질문을 던지는 리더들과 함께 우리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할 겁니다.